예, 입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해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관악구 신림동 같은 경우는 강남 지역에 비해서 아무래도 조금 개발 자체가 좀 더뎠던 지역이지만 지금 현재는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지금 주거환경이 개선이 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이 신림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지하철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변으로 고등학교와 중학교, 초등학교가 잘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를 두신 가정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좋은 학군 환경을 갖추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주변으로 많은 개발과 개선을, 주거 환경이 개선이 되면서 타임스트립 같은 경우는 많은 유명 프랜차이저와 대형 마트가 들어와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문화시설로는 영풍문고와 롯데시네마 같은 많은 편의시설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주거하시면서 각종 문화시설까지 즐기실 수 있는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병원과 관공서들이 잘 배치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500m 이내에 양지병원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병원 시설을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변으로 다른 병원들도 잘 배치되어 있고 관공서도 잘 배치되어 있어서 보다 편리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시설 근린생활 같은 경우 지금 도림천 산책로가 위치해 있고, 위쪽으로 보라매 공원과 그리고 아래쪽으로 장군봉 체육공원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산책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기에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고, 주거 환경을 따지실 때 요즘 같은 경우는 산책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시설이 얼마나 잘 갖추어져 있는지 많이들 따지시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주변으로 공원들과 도림천 공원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운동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 같은 경우는 특징 중에 하나가 대형 마트와 전통 시장이 도보거리에 두 군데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마트에서 장을 보시고 그리고 전통시장에서도 장을 보실 수 있는, 굉장히 비교를 하시면서 장을 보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타 지역에 비해서 생활비를 조금 더 아끼실 수 있는 조건도 갖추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입지적인 환경이 아무래도 이렇게 좋기 때문에 신림동 지역으로 많은 인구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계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신림동 하면 막연히 뭐 다세대 주택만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생활 환경이 굉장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병원이나 관공서도 가깝고요. 마트나 전통시장도 수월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곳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신림동에 있는 호재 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예, 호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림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신림역 중심으로 상업시설을 계속적으로 육성하고 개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신림역 주변으로 많은 상업시설들이 들어올 수 있는 호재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각종 지구중심 지구단위 계획까지 지금 갖추고 있고 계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전철이 개통이 되면서 그 역들 주변으로 상업시설들이 계속 개발이 되고 편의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경전철역 주변으로 굉장히 많은 인프라, 편의 인프라가 갖춰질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림동 같은 경우 뉴타운 사업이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뉴타운 사업 같은 경우는 주거 환경을 굉장히 개선하고 낙후된 주거 환경을 개선을 하고 새로운 주거 환경이 탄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주거 환경이 쾌적하게 개선이 되면서 많은 인구의 유입은 물론 그 인구 유입으로 인해 주변 상업시설까지 개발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림 뉴타운 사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광범위한 지역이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총 3개 구역으로 개발이 될 예정인데 1구역 같은 경우는 4,400세대, 2구역 같은 경우는 1,500세대, 그리고 3구역 같은 경우도 총 1,500세대가 뉴타운 사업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많은 세대가 개선이 되고 유입이 된다라고 그러면 인구가 주변의 상권이 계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그로 인해 많은 매매 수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신림 경전철이 개통이 되면서 보다 빨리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옆에 보시는 것처럼 보라매 공원역과 그리고 관악산 주차장역을 이용하셔서 다른 지역으로 지금의 교통 여건보다 보다 빨리 이동을 하실 수 있고 다른 지역에서도 신림 지역으로 보다 빨리 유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림 경전철 개통으로 인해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는데, 그중에 큰 가장 좋은 조건 중에 하나가 여의도 권역의 직장인 수요가 신림 지역으로 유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같은 경우는 상업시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 지역이 굉장히 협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거 환경이 협소하다 보니까 직장인, 여의도에 일하시는 직장인들이 많이 신림역 쪽을 지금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거 환경도 개선이 돼서 많이 지금 선호하시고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울대 입구역 쪽에 서울대 쪽에 많은 학생 수요까지도 경전철 개통으로 인해 많이 유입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됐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호재 소식까지 만나봤습니다. 신림역을 중심으로 지구 단위 계획이 예정되어 있고요. 또 신림선 연장을 통해서 여의도까지 15분대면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는 서부선 연장과 난곡선이라는 교통 호재도 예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관악구 신림동 시세도 만나보겠습니다.
예, 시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세는 약 2억 2,500에서부터 5억 7,800으로 지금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세 예상 금액이 2억 1,500에서부터 5억 5,800이 예상이 되어서 실투자 금액은 2천에서부터 5천만 원으로 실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곳 같은 경우는 먼저 전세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투자 금액이 2천에서부터 5천으로 바로 갭 투자 형식으로 투자를 하셔서 바로 계약이 진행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월세 예상 금액을 보시면은 보증금 약 3천만 원에 월 100에서부터 180만 원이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직장인 수요와 학생 수요가 있기 때문에 월세 수요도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출 예상 금액 1억 9천에서부터 4억을 이용하신다 그러면은 실투자 금액은 9,500만 원에서부터 1억 7,800만 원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고, 현재 월세까지도 맞춰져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셨을 때 월세 수익까지도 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곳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